자녀를 키우면서 우리가 하는 말들이 있죠. 뱃속에 있을 때가 제일 편하다. 그러면서 점점 아이는 자라게 되고, 그런 자라는 아이들은 부모에게 기쁨보다는 미움과 분노를 가르쳐주는 좋은 스승이 되기도 하죠. 아이가 젖 먹일 때는 소통하기가 참 편합니다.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뭐가 필요한지 금방 알 수 있죠. 하지만 점점 자라고 머리가 굵어지면 그때부터는 점차 대화가 어려워지다가 어느 순간 대화 단절의 수순을 밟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참 쉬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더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녀들에게 범하는 중대한 오류입니다. 자신의 자녀를 볼 때에 눈으로만 보려 한다면 우리는 내 자녀가 학교에서 시험에서 몇 등 하는지, 생김새가 어떤지 등 주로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관심을 많이 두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다르게 내 자녀를 마음으로 보려고 한다면 그런 것보다는 아이의 태도, 또 눈빛, 표정, 말투 등을 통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할 것입니다. 눈으로 보려고 하면 눈에 보이는 것만 찾겠지만 마음으로 보려고 조금만 애를 쓴다면 보이는 것들에 머물던 내 시선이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정치인들이 단골처럼 사용하는 말이 있죠. 국민의 목소리를 잘 듣겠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 그분들은 듣기만 잘 들을 뿐입니다. 듣고만 맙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듣는 것만으로는 정치를 잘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정치인들에게 늘 속아서 삽니다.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 거짓말하고 발뺌하는 것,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제는 청소년이나 어린아이들도 정치인을 정직하지 못한 사람으로 아예 치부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정치인만 국민을 속이는 게 아닙니다. 국민도 사실은 정치인을 속입니다. 그러니까 수가 낮거나 함량이 부족한 정치인들은 국민들의 떠드는 소리에 아주 예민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 그 떠드는 민심은 사실은 민심이 아닙니다. 그 소리는 진짜 민심이 아닙니다. 거의가 예외 없이 이기적인 집단 행동일 뿐입니다. 드러나지 않는 혹은 숨기고 있거나 감추고 있는 국민의 마음을 볼 줄 알아야 제대로 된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겉만 봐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겉만 봐서는 안 되는 일이 이뿐만이 아닙니다. 내면적인 부분이 무엇보다 중요한 신앙생활에서는 두말할 나위가 없죠. 우리 개혁교회의 교회례의 시작은 대림절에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달력으로 보자면 연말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지난 그 다음 주 거의 예외 없이 새해 첫 주가 됩니다. 그 첫 주는 교회 절기상 주님이 세상에 첫 선을 보이신 날을 기념하는 주현절로 지킵니다. 3주 전에 제가 예배 시작하면서 오늘이 그런 날이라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처음 세상의 모습을 보이신 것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 때 그때입니다. 하지만 그분이 30세가 되시기 전까지는 아무런 두각을 나타내시지 않았습니다. 소위 공생애, 즉 메시아로서 그분이 사역을 시작할 무렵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때 그분의 나이는 이미 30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드러냈던 그분의 모습 역시 베들레헴에서처럼 그렇게 두드러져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아주 가난한 동네 유대의 변두리인 나사렛의 그냥 평범한 청년일 뿐입니다. 결국 그런 별다른 스펙이 없는 예수님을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물론 수많은 군중이 그 뒤를 따라다녔습니다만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은 그들로부터 버림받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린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눈으로만 보려 했기 때문입니다. 정작 그들의 눈앞에 주님이 나타나시기는 했지만 눈에 보이는 주님의 모습은 아무리 봐도 구주도 메시아도 아니셨습니다.
물론 우리 주님의 메시아적인 권위를 드러내는 초자연적인 기적과 놀라운 능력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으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감히 땅에 엎드려서 고개를 쳐들 수도 없는 강력한 무언가가 보여야 했는데 우리 예수님은 전혀 그러시지 않으셨거든요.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는 소위 보는 시점이 같다는 의미로 공관복음이라 합니다. 이 공관복음은 오신 주님을 눈으로 확인하려 했고 했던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 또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주신 주님의 말씀으로 대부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복음서인 요한복음은 관점이 다릅니다. 오신 주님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보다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그 사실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도 마지막 읽었던 우리 14절은 아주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만으로 요한복음의 관점이 얼마나 기존의 세 복음서와 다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여기서 이 말씀은 세상이 만들어질 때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로고스, 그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오신 그 말씀이 바로 누구다? 예수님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이런 예수님을 눈으로만 보아서 그분이 말씀인 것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눈으로 보면 그냥 나사렛에서 온 젊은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는 종종 그런 얘기를 한 번씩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우리 곁에 오신다면 과연 우리가 그분을 알아볼 수 있을까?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뭐 그런 눈으로 쳐다보십니까? 네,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해보셨죠. 자, 과연 알아볼 수 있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예수님을 떠올리려 한다면 우리는 결코 그분을 알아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성화 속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각양각색이죠. 비슷해 보이는 것들도 있지만 전혀 다른 모습들도 많습니다. 어느 게 진짜인가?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순간 여러분 머릿속에 예수님의 얼굴이 여러 개가 지나가시죠. 이런 모습, 저런 모습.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예외 없이 잘생긴 서양 배우의 얼굴일 것입니다. 무슨 근거로 그런 소리를 하는가 싶겠지만 근거에 어쨌든 제가 하는 말씀이 맞잖아요.
머리는 길고 수염도 좀 나 있고 긴 옷을 입고 가끔은 지팡이도 짚고. 근데 제가 예루살렘 가서 유대인들을 만나봤는데 그 사람들의 모습하고 예수님의 모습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추측들이 있겠지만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그 그림들은 그 당시의 화가가 그 상황에 맞게끔 누군가가 선택된 사람의 얼굴을 두고 아마 모델로 삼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에 그 모습을 생각하고 그런 모습의 유대인을 찾는다면 예수님이 곁에 계셔도 못 알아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이 설교 시간에 물은 적이 있죠. 꿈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 손 들어 보십시오. 꽤 있었습니다. 주변에도 많이 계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한두 분씩 계시죠? 자, 그분들을 다 모아놓고 만났던 모습이 어떠냐고 물어보면 대동소이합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기억 속에 학습이 되어 있거든요. 교회 벽에 걸려있고 드라마에서 보았던 거의 대동소이한 모습들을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따지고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 길이 없죠. 그런데 우리 가운데 오셨다? 과연 알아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을 알아본 사람들의 숫자가 많을 것 같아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이런 식의 정보는 예수님을 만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외적인 모습이나 형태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다가오신 것인지 아닌 것인지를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그대로 당신의 삶을 사셨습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원수도 사랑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도 그분은 여전히 말씀 그 자체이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받아들인다면 당연히 그분의 말씀을 먼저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전서에는 산돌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증거되어 있습니다. 산돌이신 주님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었는데 그것이 어떤 돌이 되었습니까? 건물을 지탱하는 모퉁이 돌이 되었다. 그렇게 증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들에게 뭐가 되었다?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는 바위가 되었다. 그렇게 증거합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유는 아주 간단한 데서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보듯이 말씀을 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는 것과 말씀을 믿는 것이 서로 다르다는 생각 속에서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이죠. 주님이 곧 말씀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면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우리 가운데 주님이 나타나셨다는 말은 곧 말씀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말입니다. 말씀이 나타나셨다는 뜻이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면, 말씀 속에 있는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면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거하는 게 됩니다. 순종하지 못하면 말씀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아직도 세상 사람들은 그 주님의 영광을 직접 자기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주님의 영광은 그렇게 확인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만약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렇게 확인이 되려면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출세하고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승리하고 모든 것을 다 거머쥐어야 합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관심 많거든요. 우리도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잖아요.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그 반대의 경우의 사람들도 많습니다. 출세와 성공을 뒤로하고 부와 명예와는 상관없는 길을 간 그런 그리스도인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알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할 뿐입니다. 우리 민족은 일제강점기와 6.25라는 큰 환란을 겪었습니다. 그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나라, 이 교회를 지켜왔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인 무디나 빌리 그레함, 막대한 돈을 들여서 교회를 짓고 자선사업을 한 락펠러의 믿음보다 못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논리라면 순교자에게는 주님이 거하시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주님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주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을 통하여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의 참맛을 알려면 결국 신앙생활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이 경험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말씀을 받아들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 젊은 남자친구들은 대학에서 자유를 만끽하다가 영장을 받고 군대에 가게 되죠. 군에 입대하면 참 여러 가지 힘든 것이 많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한 가지가요, 상급자가 무엇을 지시하면 대답을 할 수 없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군에서는 예, 아니요라는 대답만 할 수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그러면 바로 뭐가 날아오죠. 물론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닐 때 30년 전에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아니오라는 대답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네, 알겠습니다. 지시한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말밖에는 없습니다. 자, 논리와 이성으로 무장되어 있는 그 젊은 대학생이 군에 가서 겪는 그런 문화적 괴리감은 이루 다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대답법이 도대체 뭔가? 제가 처음 군에 가서 보니까요, 제가 88년도에 입대를 했거든요. 예, 생각보다 꽤 나이가 든 것 같죠. 이마에 작대기 하나 들고 갔는데 소위 고참들이 하는 일들이 정말 유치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어떤 것은 심지어 한심하다 못해 멍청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한 번은 이등병 때 저도 모르게 멍청해 보이는 그것을 바로 잡겠다고 훈수 두다가 진짜 뭐 맞듯이 맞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밤에 경계 근무를 서는데 제 파트너가 이 고참이 저를 상당히 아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이 나지막히 이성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야, 임장원, 그냥 시키는 대로 해, 이 새끼야. 무조건 예 하란 말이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보기에는 한심해 보이지. 그런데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자, 이 고참의 이야기는 불과 몇 개월 지나지 않아서 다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참 바보였고 멍청한 짓을 했다는 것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두 이 멍청하게 들리고 사리 분별하지 못하는 애들한테 요구할 법한 그런 유치한 이 대화법에 길들여집니다. 왜 그럴까요?
엄격한 명령체계가 아니면 훈련과 실전에서 제대로 된 임무 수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적진에서 포탄이 날아오고 기관총이 난사합니다. 그 앞에서 뒤에서 상급자가 공격하라고 명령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포탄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지금 실탄이 빗발처럼 오는데 이제 나가면 바로 죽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군대는 당나라 군대죠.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군에서 상급자가 하라고 하면 일단 하고 봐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를 이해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행동하다가 이해를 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왜 제가 갑자기 이런 군대 얘기를 하겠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제대로 이해하고 알아서 순종을 하겠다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필요한 시기와 때를 다 놓친 다음일 것입니다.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은 대부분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우리는 순종을 강요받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은 다른 어떤 행동보다 일단 따르고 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행동하고 실천하다 보면 그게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꼭 밤송이를 맨손으로 쥐어보고 가시에 찔려서 소리 질러봐야 아프다는 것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읽는 것과 선포되는 말씀인 설교를 듣는 것을 별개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 한마디도 대꾸하지 못하면서 설교를 들으면 순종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혀지는데 설교는 사람의 말로 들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엄밀하게 말해서 결국 성경을 읽을 때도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는 말씀하시고 설교를 통해서는 말씀하시지 못하는 분이 아닙니다. 어떤 부족한 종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는 마음으로 설교를 듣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설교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설교, 완벽한 설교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설교자를 통해서 전해지는 설교 속에 있는 말씀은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 여러분에게 거하시는 사건입니다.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게 되는 사건을 통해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제부터라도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집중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고 외모로 주님을 판단한 유대인들처럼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살아있는 말씀을 좁은 안목으로 판단하려 든다면 결국 여러분은 말씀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수없이 많은 말씀을 놓치고 흘려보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그것은 여러분이 말씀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부터 스스로 버림받게 되는 것이며 주님의 영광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셔야 우리가 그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영광이 있어야 그 영광을 보면서 그 영광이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인 것을 알게 됩니다. 나사렛 예수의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로서 가지는 영광인 것을 깨닫는 길은 오로지 말씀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그 길뿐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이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에 가장 적절한 법칙이라는 것을 깨닫는 방법 역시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입니다. 이렇듯 성경 말씀의 참뜻을 알아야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육신으로 오셨던 주님은 이제 이 시대 우리에게 무엇으로 나타나셨습니까? 그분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눈으로 읽는 말씀, 귀로 듣는 말씀, 세상을 통해 보고 느끼는 말씀을 통해서 성육하시고 이제는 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은 주님을 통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요, 하나님께서 부족한 나를 만지시고 채우시는 사건이고, 진리는 그런 나를 이끌어 주시는 길잡이입니다. 모든 일은 주님을 눈으로 보지 않고 귀로 듣고 영으로 받아들이는 순종의 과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디 여러분의 인생에 말씀으로 나타나신 주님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맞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주께서 거하심을 알기에 우리는 오늘 주님을 만날 유일한 통로인 말씀 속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으로 주님을 모시기 원하는 우리를 위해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원하시는 주님을 말씀과 더불어 동행하는 인생, 성숙한 생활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